네, 안녕하세요. 소동입니다. 네, 오늘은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의 말투, 그리고 그 말투가 사람들과 관계에서 미치는 영향과 말투를 어떻게 하면 성공에 이룰 수 있는지, 금전적 성공이든 사회적 성공이든 어떤 그런 것을 이룰 수 있는지, 또 대인관계에서 어떤 관계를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해 보려고 합니다. 저번 주 수요일쯤에 우리 부장, 우리 회사의, 저희 회사의 부장님이 한 달 전부터 점심 회식을 준비하게 해가지고 팀원들 네 명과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뭐 좋은 식당이죠. 뭐 어차피 좋은 식당에 중국 식당이라고 예약을 하고 갔는데 그곳이 이제 중국 식당이 아니라 베트남 식당으로 <laughs> 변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거기서 맛있는 걸 먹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 나누다가 뭐 팀장, 부장이니까 여러 가지 이제 팀원들한테 이야기도 할 게 있고 또 들을 것도 있고 또 회사의 업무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도 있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팀원들은 대부분 대답을 하죠. 그에 대해서 대답을 하고 하는데, 그래서 점심을 맛있게 먹고 어, 이제 커피를 사시겠다고 해서 이제 커피를 사러, 웬만하면 잘 안 가는 커피숍이죠. 이제 비싼 커피숍. 예. 가서 커피 한 잔에 뭐 오천오백 원, 아메리카노 오천오백 원, 어, 카페라떼가 뭐 육천오백 원 이런 정도의 커피숍이죠. 근데 거기서 커피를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팀원들은 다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아메리카노, 라떼 이렇게 시켰는데, 저는 이제 뭐 커피는 사무실 가면 있으니까 어 제가 저는 디저트를 하나 주, 포장해 가겠다고 했어요. 양해를 구하고 그랬더니 부장이 어 그렇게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디저트, 세 가지 디저트 종류가 있더라고요. 첫째가 이제 뭐 치즈케이크, 그 다음에 파르, 프라페, 프라페 케이크, 그 다음에 이제 파운드 케이크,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레몬 파운드 케이크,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레몬 파운드 케이크 육천오백 원 하더라고요. 가장 뭐 커피값하고 비슷하게 비슷한 걸로 포장해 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커피를 기다리잖아요. 커피 기다리면서 이제 부장이 쓱 내 옆에 다가오더니 어, 케이크 세 가지 종류가 이렇게 치즈케이크도 있고 뭐 가격은 다 비슷했어요. 오천오백 원, 육천오백 원, 뭐 사천오백 원 이렇게 뭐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왜 우리 파운드 케이크냐라고 말하더라고요.
이게 본인이 생각할 때는 더 맛있는 거 먹어라. 아니면 뭐 이야기를 들어보고 질문을 하고 해, 하고 싶었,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었던 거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주저없이, 아, 파운드 케이크 뭐 내가 아는 바대로 파운드 케이크는 일 파운드, 일 파운드의 그 파운드다. 그래서 제, 뭔가 재료가 다 빵에 들어가는 기본 재료가 일 대 일 대 일로 이렇게 들어가서 가장 보편적인, 어, 케이크다. 보통 제누아즈, 이게 무슨 케이크를 만들 때 제누아즈 만드는 스펀지라고 하죠. 그 제누아즈, 제누아즈 만드는 것은 그 일 대 일 대 일이 아니죠. 왜냐하면 일 대 일 대 일로 하면은 뭐 빵이 뭐 되게 달고 속 재료만으로도 되게 맛있기 때문에, 예, 굳이 크림을 위에, 어, 생크림을 위에 덮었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더니, 아, 파운드가 그 파운드의 그 영, 파운드냐 그랬더니 저도 모르게 이제 뭐, 음, 제가 좀 관종기가 있고 하니까 그냥, 아, 그 영국에서 뭐 계량의 단위인 그 파운드가 맞다, 파운드다. 뭐 제가 아는 바대로 이야기를 했죠. 음. 근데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서 사무실 들어와서 일을 했습니다. 일을 했는데, 아, 그런 생각이 드는, 드는 거예요. 아, 영리한 사람들은 대화를 할 때 자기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한 대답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 질문을 하는구나. 어, 영리한, 그 부장이 서울대 졸업했거든요. 서울대 졸업하고 육십칠 년생, 아니, 칠십, 칠십이 년생인데, 에, 그 당시에 서울대 법학과 졸업했으면 되게 수재잖아요. 수재잖아요. 공부도 잘했고, 학벌도 좋고, 그러죠. 음, 그래서, 아, 영리한 사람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영리한 사람들은 영리하거나 성공하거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일수록, 아, 질문을 하는구나. 대화를 이끌어 나갈 질문을 하는구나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어떤 방식이든 대답을 할 상황에서 질문을 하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어? 왜? 무엇 때문에? 뭐 아니면은, 어, 어떤 또 상대편에서 어떤 질문성 대답을 했을 때 약간 어떻게? 라는 식으로 약간 회피하는 식으로 하면서 상대편에게 답을 하게 하는 거죠. 말을 하게. 예. 그래서 아, 이렇게 사람들의 리더십이라는 것, 또는 영리한 사람들, 또 그 어떤 상대방하고 관계에 있어서 내가 갑의 위치에 있으려고 할 때, 대화를 주도하려고 할 때 대부분 질문을 하는, 질문성 답을 하더라고요. 질문성 그 언어를 쓰더라고요. 단어를 쓰더라고요. 음. 그것은 제가 그 여행 유튜버 중에 어, 유, 한 두 명의 여행 유튜버 유명한, 유명하다기보다는 구독자가 많은 거죠. 오십만 명 이상, 뭐 백만 명 이상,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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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유튜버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소한 유튜버가 뭐 이, 구독자가 이십만 명, 뭐 이 정도 되는 유튜버들 보면 그 성공한 유튜버들이죠. 성공한 유튜버들의 대화 방식들이 질문이더라고요. 음, 왜, 어떻게, 무엇을, 이렇게 질문. 상대편한테 질문하는 식. 상대, 그러면 상대편이 물어볼 때 그럼 대답 안 할 수가 없지 않냐? 그럴 때는 돌려까기 하더라고요. 말을 할 때. 자기가 대답을 하지 않고 그에 대한 해결책은 대답하지 않고 그에 대해서 상대편의 의견을 또 묻는 거죠. 음, 물어볼 때. 근데 사실상 해답은 실제적으로 해답, 우리가 질문에 대한 해답은 상대편이 질문할 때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다 알고. 정말로 모를 때는 유튜버를, 유튜버, 유, 어, 그 인터넷을 찾아보면 되는 것이고 거기서 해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질문이라는 거죠. 질문을, 답은 많은데 답은 어떻게든 다 찾아낼 수 있는데 인터넷 세상에서는 그 질문을 하는 게 어려운 거죠. 어떤 식의 질문을 알아내는 게. 예. 이게 영리한 사람들은 질문을 유도, 질문을성, 질문성 대화를 유도한다. 어. 근데 그게, 예, 그게 어떻게 보면 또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갑이 되고 싶, 그리고 대화를 하다 보면 질문성 대답을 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어, 갑이 되더라고요. 상대편은 마치 대답을 해야 되는 것처럼, 어, 대답을 해줘야 되는 것처럼. 그러면 대답해주는 사람들은 실수를 하게 마련이죠. 자기가 모르, 몰랐던 것도 아는 것처럼 또는 진실인 것처럼 과장되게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 되니까 갑자기 질문을 던지면. 예. 그래서 자기가 자기 지식이 일천할 때 또는 자기 지식이 부족할 때는 질문성 대답, 대화를 하는 게 그 성공의 비결이고, 내가 또 갑의 위치에 서는 게, 대화의 상대방과 관계에서 갑의 위치에 서는 게 바로 그 질문성 대답이다. 이렇게 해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